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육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단한 이제 삼각함수에 그냥 각변환 공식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제 요 조건이 나와 있는데 요 조건을 보게 되면 이제 뭐냐면 코사인. 선생님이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진 않을게요. 그냥 그런 거지. 어, 수능 문제를 풀고 있는데 이거를 여전히 헷갈려 한다라고 한다면은 준비가 안 된 거야. 그죠? 이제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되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바로 들어갑니다. 자, 요 놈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그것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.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냐? 이제 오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, 우리는 이제 이 사인 세타를 통해 가지고 이제 뭘 할 수 있는 거냐면 코사인 값을 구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을 보게 되면 그냥 코사인 세타에다 뭘 넣어라 라기보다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라는 놈이 나와 있잖아. 그쵸? 그럼 이거 그냥 뭐 하라는 얘기야? 그냥 사인으로 고치라는 얘기죠. 그럼 이 식 자체는 분모는 사인 제곱, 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. 그래서 이것은 바로 사인 세타분의 일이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이제 오분의 일의 역수가 되겠죠. 일단 답은 오가 될 거야. 알겠죠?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. 사인 세타가 오분의 일이다라는 요 관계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 이놈 세타. 바로 오분의 일이다를 말하는 거잖아. 근데 이제 어, 코사인 같은 경우는 이 세타가 실제로는 일 사분면일 수도 있고 이 사분면일 수도 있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코사인 값을 우리가 직접 찾아서 계산을 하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뭐 이십오에서 일을 빼주는 거니까 얼마나 돼요? 루트 이십사가 되겠죠. 그럼 이 루트 육이 되겠네. 대신 여기서는 뿔마 이 루트 육이다. 근데 이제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코사인 세타가 어, 오분의 뿔마 이 루트 육이다 라고 놓고서 풀었을 때 어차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제곱이죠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답에 영향을 주진 않는다. 네, 그런 거. 그리고 만약에 제곱이 아닌 코사인 세타다 이런 식으로 혹시라도 나왔었다면 이 세타가 몇 사분면인지 또는 코사인 또는 사인의 부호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다른 조건들이 나왔을 수도 있겠죠. 어쨌든 문제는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렇게 보아도 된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